오늘의 요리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든든한 게살은 들어가지 않았지만 게살맛이 나는 게살스프입니다. 그럼 시작해볼까요? 재료부터 확인하고 오겠습니다. 게맛살과 팽이버섯은 손으로 잘게 뜯어주세요. 뭉치지 않게 잘게 뜯을수록 더 먹음직스럽고 식감도 좋습니다. 계란 하나를 노른자는 건져내고 흰자는 거품기를 사용해서 거품이 날 때까지 저어주세요. 대파는 송송 썰어주시고 고명으로 얹을 이파리 부분은 얇게 썰어서 조금만 준비해주세요. 중불에 팬을 올리고 기름을 한 스푼 둘러주시고 파를 넣고 파향을 내줍니다. 준비된 맛살과 팽이버섯을 넣고 파향이 잘 어우러지게 저어줍니다. 물 사백 밀리리터를 붓고 한 소끔 끓어오르면 굴소스 두 큰술을 넣어줍니다. 맛술 한 큰술을 넣어줍니다. 재료를 골고루 잘 섞어준 뒤 준비해둔 녹말물을 두세 번 나누어 붓고 뭉치지 않도록 잘 저어줍니다. 끓어오르면 간을 한번 보시고 취향에 맞게 소금 간을 해주세요. 거품을 낸 계란 흰자를 부어주시고 잘 저어주세요. 그릇에 예쁘게 담아주세요. 저처럼요. 참기름 한 스푼을 둘러주시고 고명으로 준비한 대파를 올려주시면 완성입니다. 오늘의 요리 어떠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